안녕하세요, 미라클 분양 입니다. 오늘 화곡동 쪽에 3룸이 너무 잘 나왔어요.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는 거 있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들어오시면 여기 신발장이고요. 예. 들어오세요. 신발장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죠. 야, 이거 약간, 예, 뭐 슬라이딩하는 느낌? 여름이 시원하고 좋네요. 예. 그다음에 맨 밑에도 또 이렇게 대리석 깔려 있고요. 이 등 위에도 보시면 좀 차별화되어 있어요. 뭐 일반 보통 사각인데 차별화된 느낌 보실 수 있고요. 근데 여기도 3단으로 되어 있거든요. 여기는 또 이게 샤이닝 느낌이 있고, 여기는 또 이렇게 약간 안데라스 느낌이 있고요. 저도 좋아요. 네, 들어보세요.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 두 개거든요. 여기는 첫 번째, 네, 메인 화장실이고요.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현관, 네, LG, 네, 공기청정기 있고요. 여기서 테라스, 여기 TV 보시면 딱 자주 나오죠. 여기서 예, 팝콘 먹고, 네, 그다음 여기 또 뭐 와이프나 애인이나 뭐 친구 데리고 와서, 예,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 괜찮지 않아요? 소파도 아이보리 느낌이고, 뭐 실장님도 이것도 깔맞춤 하셨네. 아, 좋네요. 자, 홈시어터네요. 조명 이렇게 누르면 지금 되고요. 네. 네. 현관이 보이시죠? 그 다음에 주방도 좀 보여드릴게요. 주방은 이게 대리석 식탁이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이거 4인 식탁으로 해놨어요. 네, 샤이닝도 좀 보시고, 그 다음에 인덕션 3구고요. 네, 여기도 네, 3구. 그 다음에 여기도 보이고요. 예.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네, 볼 수 있고요. 여기도 두 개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냉장고, 김치 냉장고고 두 개 들어갈 수 있어요, 공간이. 예. 딱 좋습니다.
그다음에 여기 오시면 여기서 바로 이게 밖에 보시면 돼요. 여기 은근 시원해요. 그 다음에 매직스고요. 여기는 이제 <coughs> 세탁실 겸 이제 보일러실. 네. 여기 바로 창문이 있고요. 네. 그 다음에 들어오시면 여기 두 번째 방이에요. 여기 view가 쫙 보이지 않나요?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가 약간 아트 느낌이 나는 그 벽이 있잖아요. 너무 멋있잖아요. 사람은 안 살고 벽이에요. 예, 약간 좀 스위스의 그 반데라스 느낌 나는 그런 문화유산 같은 그런 작품 같은 느낌 나거든요. 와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여기도 차별화된 게 동그랗게 디자인해놨어요. 그것도 길다란인데 차이가 있고요. 네. 제가 좀 아쉬운 거는 이거까지 좀 하얀색으로 했으면 좋겠는데, 뭐 세상에 뭐 자기 마음대로 되는 게 다 있으니 뭐 마술도 아니고, 그죠? 네. 여기도 보시면 여기가 장독 같은 거 놓으시면 돼요. 예, 장독 같은 거 놓으시면 되고, 여기다가 또, 예, 그다음에 또 캠핑 용품이라든지 안 쓰는 용품 있잖아요. 그것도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. 자, 여기가 지금 좀 저희가 영상인데, 예, 여기도 에어컨도 따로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좋은 게 여기 또 팬트리가 있어요, 여기. 예. 여기. 그래서 여기 신발이나 구두 같은 거 쭉 놓으시면 되고, 옷은 이쪽하고 둘, 셋, 넷 이렇게 같이 이렇게 비치하시면 돼요. 이쪽까지요. 그 다음에 이제 겨울 옷 같은 거는 이제 수납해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. 네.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컨 화장실, bedroom. 예. 화장실이요. 그리고 첫 번째 화장실에 여러분들 욕조 놓고 싶어 하시는 분은 제가 욕조 놔드릴 거예요. 저희하고 건축주님하고 상의해서 욕조. 그리고 주차장도 지금 보시면 되지만 16대에서 20대 정도, 그리고 한 60에서 70% 돼요. 그리고 테라스까지 있는 것까지 보여드릴게요. 지하 주차장은 여기는 없고요. 1층에 주차장 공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장 볼 때는 화곡 중앙시장으로 다시 바로 가시면 돼요. 네. 바로 이동하겠습니다. 감사 합니다.